그냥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소소한 이야기, 우리 평범한 일상의 이야기들을 수다로 떨고 그리고 조금 생각해보는 그 누나입니다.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져서 제주여행을 동네 언니 두 명과 함께 다녀왔습니다. 제주도 여기저기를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다니기가 조금 힘들어서 자동차를 렌트했습니다. 제 차는 자동차 키를 꽂아야지 붕 하고 시동이 걸리는데 이 차는 버튼을 누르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여는 데를 알려주셨는데 그분들이 <laughs> 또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이 곤두섰죠. 제가 밤에 운전을 하는데 내비까지 보면서 하기가 힘들어서 옆에 앉은 동네 언니가 내비를 보면서 길을 안내해 줬습니다. 제주도는 교차로가 이렇게 사각 직선으로 되어 있지 않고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시에서 우리가 보는 교차로는 직진과 우회전, 좌회전만 있잖아요. 그런데 제주의 교차로는 원으로 되어 있어서 뭐 열한 시 방향이, 열한 시 방향이다, 세 시 방향이다, 오른쪽으로 두 번째 길이다 이렇게 알려주니까 힘든 거예요. 제가 오른쪽 첫 번째 길로 들어서려고 하는데 옆에 조수석에 있던 언니가 야 영미야 두 번째 길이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진짜 알려주지 <laughs> 라고 타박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알아서 그 열한 시 방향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야 영미야 저기 앞에 보면은 그 파란 차 있지? 그 차 따라서 가면 돼 라고 얘기하면 알고 있거든 라고 <laughs> 얘기한 거죠. 그렇게 제가 옆에 조수석에 있던, 어, 언니를 구박하고 타박한 거죠. 전 제가 그렇게 했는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언니가 조용히 저를 불러서 얘기하더라고요. 야, 너 근데 나한테 너무 짜증을 내고 구박하는 거 아니니? <laughs> 라고 하는 거예요. 뜨끔했죠. 그 우리가 밥 먹고 나서 자기 얼굴에 이렇게 김치국물 묻었다든지 이런 거 모르잖아요. 자기는 자기 모습을 모르잖아요. 물론 제가 신경이 예민해서 그렇긴 했지만 언니가 말해줘서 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짜증을 내는구나 라는 걸 알았죠. 좀 미안했습니다. 셋째 날은 제 친구가 추천해준 다랑쉬 오름을 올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언니들과 밥을 먹으면서 야 영미야, 어저께 네 친구가 말해준 그 오름 오르자 그러는데 그 <laughs> 오름 이름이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야, 세 글자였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름이 무지하게 특이했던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서로에게 그 답이 나오기를 기다렸죠. 아마 제 나이 또래 되신 분들은 이런 경험 여러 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랑쉬 오름 둘레길을 천천히 걸었습니다.
둘레길을 걷다 보면은 제주에 있는 많은 오름들이 보여요. 그 오름을 보는데 제 마음이 평화로워지면서 갑자기 눈물이 확 나는 거예요. 아, 곡선은 이렇게 치유의 능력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릴케라는 시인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서클처럼 지혜로운 것은 없다 라고요. 저 그 누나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곡선처럼 평화로운 건 없다라고요. 곡선이란 말이 나오니까 교육 현장에서 만난 선생님이 생각나십니다. 퇴직하시고 나서 인생 이막을 준비하려고 시민대학에 오셨던 분이시죠. 그 선생님 별칭이 곡선 전과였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동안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옆이나 뒤를 볼 겨를이 없었죠. 퇴직하고 나서 보니까 이제사 곡선이 보이네요. 그동안에는 표준정가처럼 살았는데 이제 곡선 정가로 한번 살아보렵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서 가슴이 또 찡했습니다. 제주도는 이렇게 곡선이 많습니다. 여기저기 곡선이 많죠. 이 곡선을 너무나 사랑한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김영갑 사진작가라고요. 제주도에 가면 제가 가끔 들리는 곳이 김영갑 갤러리입니다. 김영갑 사진작가는 천구백오십칠 년 부여에서 태어나셨는데 제주에 오게 된 이후에 이십 년 동안 자기 고향 땅을 밟지 않을 정도로 제주를 너무 사랑하셨습니다. 제주의 오름과 풍경과 사람들의 사진을 많이 찍었죠. 나중에 루게릭병으로 돌아가셨는데요. 돌아가시기 전에 몇 년간은 그 성산읍에 있는 폐교를 리모델링해서 김영갑 갤러리를 만드셔서 운영하시면서 거기에 기거하셨습니다. 거기에 들리시면 김영갑 사진 작가가 찍은 제주의 오름과 풍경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김영갑 사진 작가의 일생을 담은 동영상이 있는데 그걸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김영갑 사진작가의 제주 오름 사진을 보다 보면 저절로 명상이 되는 것 같아요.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보지 못했던 곡선이 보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거칠게 굴었던 말과 행동 이런 것들이 성찰이 되고요. 숨가쁘게 달려오느라 헐떡거렸던 그 숨이 잔잔해지는 것, 이런 것들을 느낍니다. 육지로 오기 전날 제주에 정착해서 살고 있는 지인 집을 방문했습니다. 제주에 살게 된 지 한 칠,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사 년 정도 걸려서 부인하고 같이 스스로 집을 설계하고 벽돌 하나하나를 쌓아서 집을 지었죠. 이쁘게 지었더라고요. 우리 일행이 집 안에 들어가서 여기저기 보면서 와, 너무 좋다. 이거 직접 하신 거예요. 라고 하면서 감탄사를 남발했죠.
그분들이 차려준 어, 저녁 식사를 같이 하면서 이 이야기 저 이야기 나눴습니다. 저도 몰랐던 얘기를 알게 됐어요. 제 일행 중 한 분이 물어봤죠. 아, 근데 땡땡 씨는 어떻게 해서 제주에서 살게 되신 거예요? 라고 물었죠. 그랬더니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제주도를 처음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고등학교 다닐 때 너무 살기가 힘들어서 학교를 때려치우고, 아, 제주도에 가서 죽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제주도에 오신 거죠. 근데 제주도 여기저기를 여행하면서 일주일인가 한 십 일 정도 여행을 하고 나니까 그 마음이 싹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제주가 저를 힐링시켜 준 거죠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또 찡해지더라고요. 이렇게 곡선은, 제주는 우리를 치유해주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곡선이 보여요. 이상 그 누나의 김영미였습니다.